북! 어, 이, 이 북 제가 치는 거예요. 북 치는 거 보여드릴까요? 근데 그거 어딨지? 채! 북채가 여기 있는데. 북채, 북채 여기 있다. 북채는 제가 한번 쳐드리, 쳐드릴게요. 한번. 한번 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북채. 와, 신났다, 신났다. 아싸, 북이 있을 줄은 몰랐지, 저는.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나, 나. 얼굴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? 가까, 가까이서는? 몇 년 된 것 같은데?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는? 왕! 오늘 화장 개진하죠, 여러분? 지금 망했어요, 아주. 화장, 화장 너무 진한데? 물티슈도 갖고 있어. 너무 진하다, 근데. 아, 원래, 원래 생각한 게 있는데 너무 진하게 됐죠, 화장이. 아, 사, 사는 욕심이. 오늘 눈 짱 크죠, 근데? 눈이 좀 커졌나봐요, 여러분. 눈이 좀 커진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닌가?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, 오늘? 근데 여러분, 영상에서 이 정도 진하면은 진짜 엄청 진한 거 아시죠? 아, 어떡하지? <laughs> 너무 진해졌네, 화장이. 호호호. 일단은 좀 지워야 될 것 같은데. 아, 물티슈 안 들어갔어. 또 화장 꼭 진한 날 클린티슈 안 들고 다녀. <laughs> 이거 진짜 와. 서른 국룰 진짜. 화장 지워야 되는데 너무 진한데? 근데 진짜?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? 얼마 진한지? 에휴. 일단 봅시다, 화장실로 한번. 뭐, 여기서 뭐해? 여기서 뭐해?
네, 여기 있어.
아, 어. 귀찮아서 안 지우려고요. 아, 거기 안 진해 생각보다. 은근. 거기 안 진해, 안 진해, 안 진해. <laughs> 아, 생각 같은데? 이따 물어봐야겠다, 애들한테.
일단은 먼저 가서 뭐 낯선 여행? 이런 걸 하려고 해갖고 일단 대학로에 가서 뭔가 해보려고 합니다. 아무튼 안 된 게 안 해요. 일단은 지금 어 여기 학교인데 여기서 좀 <laughs> 올라가서 쭉 내려가서 쭉 그 가서 하면은 그게 있, 그게 있대요. 그 뭐지? 아, 아, 그, 아, 그 지하철 여기 있는데 거기서 환승 타고 환승하고 해서 하면은 도착하거든요. 오십팔 분 걸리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일단은 천천히 가면서 좀 보고 도착해서 보니까 일단 다에서 먼저 좀 가서 촬영할 거 좀 사고 그리고 <laughs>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인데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적당하게 뭔가 이것저것 보러 다녀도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렇게 해서 지금이 한 두 시가 다 돼가는 한 시 오십이 분인데 일단 그렇게 해서 시간에 두 시, 한 시, 두 시, 세 시, 한, 한 시간 정도 시간 남을 것 같아요. 한 시간 동안 돌아다니면서 영상 찍을 거 있으면 찍고 그렇게 해서 놀아볼게요. 일단 안녕. 어, 도착. 그, 음, 탈출 같은데 이거 재밌겠다. 이게 재밌을 것 같아. 어, 이것도 재밌을 것 같다. 잠시 와야지. 올리브영이에요? 아, 카페도 있네? 오. 저, 어, 역상, 여기. 동숲? 나비.
어... 혹시 슈크림 가능할까요? 네. 슈크림 주세요, 그럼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에서 좀 먹고 가겠는데? 세 개 천 원이었는데 네 개 이천 원이야. 진짜 늙었구나 나도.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군요. 아니, 붕어빵 계속 비싸서 못 먹었다가 지금 따뜻한 거 먹고서 추워 지금. 아니 진짜 안에 검은색 티 하나에다가 맨투맨에다가 커피인데 너무 추웠어. 근데 안 먹으려고 했거든요? 근데 너무 추운 거야. 추운데 어떡해. 나도 먹어야지. 그래서 따뜻한 걸 먹었어요. 진짜 잉어빵 사 먹었어요. 잉어빵. 예. 먹고 딱히 뭐 먹을 거는 아니고 이제 다시 왔던 데 똘똘 하면서 좀 놓친 거 있나 좀 구경 좀 해보려고 해요. 재밌는 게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요. 에이, 아까도 있었는데. 근데 지갑. 어, 나 지갑 어디지? 이렇게 천 원 이렇게 나오고, 아, 은하콩도 하나 나왔네요. 아홉 개가 나왔네. 좋다. 아홉 개가 나왔네. 나는 지갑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. 은어. 딱 신기하죠? 제가 닭띠예요, 여러분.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, 어, 나왔다. 짜잔. 이렇게 나왔어요.
방송통신대학교 하고 서울대 의대 있는데 여기 어디가 어디지? 아니 나 길 잃었는데. 아. 신기한 게 있네. 여기 나라 이름하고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나와있네요. 신기하다. 평양도 있어. 베를린, 베이징 다 있고. 오, 신기하다, 신기하다. 아, 아.
어, 나 놀래라.
잠깐만. 님께서 오셔야 돼요.
어, 놀래라. 찍고 있어.
저는 집으로.